네, LG 트윈스의 한국 시리즈 키플레이어 지난 야수편에 이어서 투수편도 한번 뽑아볼 텐데요. 투수편 역시 이 선수들, 모든 선수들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만 3명의 선수가 확실히 좀 키를 쥐고 있다. 이 선수들이 잘하면 한국 시리즈 쉽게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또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 모든 선수들 다 잘했으면 좋겠고, 또 특히 에이스인 켈리, 그리고 뒷문을 지켜주는 정우영, 고우석 이런 선수들이 또 좀 중요하죠, 앞뒤로. 예, 근데 사이에 또 들어갈 수 있는 또 선발 선수들, 또 불펜에서 또 힘을 보탤 수 있는 선수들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최원태 선수를 뽑았습니다. 한국 시리즈 2선발로 등판이 확정이 됐습니다. 최원태 선수 정규 시즌에 일단은 LG 트윈스로 넘어와서 물론 트레이드된 직후에는 잘 던졌고 선발진의 공백들을 메워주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대량 실점 경기가 좀 많아지면서 결국에는 좀 부진할 수밖에 없었는데, 염경엽 감독은 이 최원태 선수의 이 부진 문제를 변화구와 그리고 이 이닝 소화가 지난해보다 많았기 때문에 벌어진 문제라 생각을 해서 조정을 하고 그 이후에는 괜찮았어요. 투구 내용이 나쁘진 않았는데 또 우리가 정규 시즌을 1위로 빨리 마치면서 어쨌든 최원태 선수에게는 더 휴식이 주어졌고요. 이제는 한국 시리즈에서 트레이드 결과를 증명을 해내야죠. 네, 물론 그때 당시에는 당연히 필요한 트레이드였지만 우리가 최원태에게 기대하는 모습은 한국 시리즈에서의 선발승, 마침 또 플럿코가 없기 때문에 켈리 뒤에 두 번째 선발 투수로 최원태 선수가 나서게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원태 선수가 선발승을 또 등판 경기에서 해준다면 충분히 저는 뭐 트레이드 역시 선발 투수 잘 영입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을 텐데, 과연 최원태 선수가 어떤 피칭을 보여줄지. 일단은 회복 기간은 충분히 주어졌고 또 그때 한번 퓨처스에 내려갔다 온 이후에도 구위 회복이 됐잖아요. 그런 거 보면은 준비만 잘 해준다면은 충분히 큰 경기에서도 본인의 피칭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최원태 선수의 좋았을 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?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난해보다 40이닝을 더 던졌어요. 그러고 정규 시즌 우승 확정 후에 일찌감치 휴식을 취하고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게 되겠는데, 일단은 청백전에 한 차례 등판을 했고 또 청백전이 한 번 더 있죠. 청백전 계속 이제 투구수를 늘려 나가면서 한국 시리즈 등판에 좀 맞추는 그런 스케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최원태 선수는 두 번째 경기에 나섰는데요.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원정 성적이 더 안 좋았습니다. 우리가 홈으로 쓰는 잠실 야구장에서 키움 시절부터 해서 LG에서 올 시즌 잠실에서 던지면 결과가 좋았습니다. 올 시즌 잠실구장 7경기 4승 2패 평균 자책점 3.18인데, 우리가 이제 플레이오프에 NC와 KT가 맞붙잖아요.
NC와 KT 둘 중 한 팀이 올라오면 창원 원정, 수원 원정 둘 중 하나 3차전에 간다면 거기서 던져야 되는데, 그거보다는 확실히 켈리 뒤에서 2차전에 잠실에서 던지게 하는 게 아마 최원태 선수에게는 좀 더 편한 환경에서 던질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이 홈에서의 등판을 좀 선택을 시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원태 선수는 뭐 지난해에도 사실은 우리가 키움을 플레이오프에서 만났을 때 최원태 선수가 그때는 불펜으로 나왔잖아요. 최원태 선수에게 막히면서 최원태 선수가 또 LG 팬들을 좀 자극하게 만드는 인터뷰까지 했죠. LG 팬들이 아웃 카운트를 본인이 잡으면 조용해지더라. 그런 얘기를 좀 하면서 LTV에 나와서 후에 그때 발언을 사과하기도 했는데, 어쨌든 잠실에 와서 이 작년의 모습을 좀 기억을 해보면 상대팀 타선을 잠재우면서 상대팀들의 응원을 좀 조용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최원태 선수가 잘 던져준다면, 켈리에 이어서 또 선발승을 해준다면 시리즈를 좀 쉽게 끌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김진성 선수입니다. LG 트윈스의 영구결번, 그리고 구단의 유일한 한국 시리즈 MVP는 김용수 선수입니다. 이 선수의 등번호 41번, 그리고 김용수 선수 바로 옆 등번호 42번이 김진성 선수의 등번호인데요. 노송 옆에 진송, 진짜 소나무 김진성 선수 별명 한번 붙여봤는데, LG 불펜의 마스터키죠. 물론 뭐 마무리, 셋업맨, 뭐 함덕주나 고우석이나 뭐 정우영이나 뭐 이런 선수들이 있죠. 또 유영찬, 백승현, 그리고 박명근 선수도 이제 합류를 할 테고, 추격조로는 최동환 선수가 있고 이제 롱릴리프 자원이 있는데, 김진성 선수가 해야 될 역할은 역시 이 위기 상황에서 언제든지 뭐 선발이 빨리 무너졌을 때 주자가 쌓여있는 상황에서 좀 빨리 나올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상대의 중심 타선이 3, 4, 5번이 차례로 이닝 순서에 걸려요. 그런 경우에도 또 김진성 선수를 앞쪽에 낼 수가 있고, 맨 뒤에는 고우석이 있지만 그 앞에 있는 더 중요한 위기들은 김진성 선수가 좀 막아주는, 멀티 이닝, 연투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김진성 선수의 역할이라면 충분히 저는 LG 불펜이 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중심을 딱 김진성 선수가 잡아주면서 또 뒷문도 좀 튼튼하게 좀 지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김진성 선수가 올 시즌에 80경기에 나섰고 또 많은 홀드, 뭐 세이브, 구원승 다 기록을 했는데, 특히나 후반기에 고우석 선수가 아시안게임 대표로 나갈 전후로 해서 뒷문이 좀 흔들릴 뻔했는데, 김진성 선수는 뭐 후배 선수들이 좀 휴식을 취하고 풀타임 처음이라서 좀 더 회복하는 기간을 가져도 꾸준하게 불펜을 지키면서 멀티 이닝도 해주고 연투도 해주고 중요한 상황들을 정말 많이 막아냈거든요. 특히나 이 수원 KT전 매직 넘버 1 남기는 그 상황에서의 2이닝 세이브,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김진성 선수가 올 시즌에 정말 대단한 피칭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시즌 끝까지 구속이나 구위 떨어지지 않고 포크볼의 위력까지 유지를 했던 김진성 선수이기 때문에 올 시즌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낼 수가 있었고, 역시 단기전에서는 이 선수가 언제든지 또 나와주면서 저는 상황에 따라서 경기가 좀 타이트하고 이기는 상황이 많아지면은 전경기 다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김진성 선수는 올 시즌 끝까지 좀 이렇게 우승하는 데 있어서 핵심 불펜 역할을 좀 해줘야 되고, 정규 시즌에 하듯이 또 준비를 잘 한다면 김진성 선수가 좋은 구위 또 좋은 포크볼로 상대 타자들을 좀 울리는 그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김진성 선수는 또 2020년에 한국 시리즈 6경기를 모두 나서면서 NC 우승의 숨은 주역 역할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큰 경기에도 또 강한 김진성 선수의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잘했으면 좋겠는 지난 시즌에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이정용 선수를 꼽아봤는데요. 이정용 선수는 절치부심을 했죠. 올해 사실 이 상무 입대까지 좀 연기를 하면서 이제 12월에 입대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1년 연기를 하면서 올 시즌 정말 준비를 많이 했는데 초반에는 사실 많이 흔들렸어요. 근데 이 선수가 후반기에 선발로 가고 또 선발로 가면서 기존에 있던 공들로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구종인 포크볼까지 장착을 하면서 완전히 이제 한 단계 더 진화를 한 이 이정용 선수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이 이정용 선수는 4선발로 낙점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1, 2차전에는 불펜으로 조금 나서고 4차전에 선발로 이렇게 나설 수 있는, 왜냐하면은 2차전 이후에 이틀 휴식이 주어지기 때문에 1, 2차전 뭐 연투는 좀 어렵겠지만 둘 중 한 경기에 필요하다면 뭐 1, 2이닝 정도는 나올 수가 있다고 봅니다. 물론 이 준 플레이오프 때 문승원 선수처럼 뭐 갑자기 4차전 선발 내정됐다가 5이닝을 던지는 거는 너무 무리수라고 생각이 되지만 앞쪽에서 이정용 선수가 선발이 만약에 2차전에 최원태 선수가 무너지거나 혹은 1차전에 켈리가 무너지면은 이정용 선수를 바로 뒤에 붙이면서 또 역전을 노릴 수 있는, 또 투수 소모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되고, 또 4차전에는 이 후반기에 잘 던졌던 폼을 유지하면서 선발 투수로 뭔가 4차전이면은 시리즈가 좀 팽팽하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우승까지 좀 남아있는 혹은 완전히 절망적인 그런 상태에서 이정용 선수의 피칭으로 시리즈의 분위기가 바뀌거나 우승을 확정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정용 선수가 그런 상황에서 또 사실상의 4선발도 저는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. 한국 시리즈는. 그래서 이정용 선수가 선발로도 떨지 않고 좋은 역할을 보여줘야 되고, 지난해 또 아쉬웠잖아요. 또 임지열 선수랑 이정후 선수에게 back-to-back 홈런을 맞고 또 더그아웃에 로진을 던지면서 분을 삭이지 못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올해는 또 기쁨의 포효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정용 선수.
그래서 올 시즌에는 이 선발 전환 성공을 거뒀죠. 7승을 수확했고 특히나 이 시즌 중에 선발로 전환하는 게 정말 난이도가 어려운 일인데 이정용 선수가 선발로 돌아서서 잘 던져주지 못했다면 후반기에 선발이 많이 무너질 수 있었는데, 물론 성적은 뭐 좋게 거뒀을 수 있어도 이 가을 야구에서 선발 카드가 좀 없는 상황에서 지난해처럼 준비를 할 수가 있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뭐 이정용도 있고 임찬규도 14승이나 했고 최원태 선수도 또 기대를 할 수가 있고 또 켈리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김윤식 선수를 롱릴리프로 돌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정용 선수가 선발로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잠재력을 다 터트렸기 때문에 또 그렇게 지난해와는 좀 다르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정용 선수는 뭐 김진성 선수에게 배운 포크볼로 전혀 다른 투수가 됐고요. 또 구종을 하나 추가를 하면서 불펜으로 등판을 해도 이 포크볼을 좀 쓰면서 시즌 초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1, 2차전에는 좀 대기를 할 수도 있고 4차전에 선발로 나오고 지난해 가을 야구에서 좀 아쉬움을 털어낸다면 이정용 선수 개인에게도 또 군대를 1년 미룬 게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고 또 기분 좋은 마음으로, 물론 입대하면 참 씁쓸하고 남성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이정용 선수가 우승 반지 하나 끼고 입대를 딱 하고 돌아와서 다시 LG트윈스의 선발 한 자리를 맡아주는 그런 이상적인 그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정용 선수가 이번 가을 야구에서는 지난해 아쉬움을 털어내고 좋은 피칭, 선발승도 가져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정용 선수가 또 시리즈의 가장 한가운데 있는 4차전 선발 중책을 맡았습니다. 자, 한국 시리즈 키플레이어 투수편 살펴봤습니다. 이렇게 이 한국 시리즈 뭐 타자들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마운드가 버텨줘요. 왜냐하면은 이 한 점 차로 지면은 페넌트레이스는 그냥 회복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한 점 차로 지는 경기, 뭐 두 점 차로 지는 경기, 투수가 좀만 실점 안에서 지는 경기가 나오면은 한 경기 한 경기가 정말 크게 다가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투수들은 더 집중을 해야 되고 투수력이 무너진 팀은 단기전에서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켈리를 비롯해서 또 모든 투수들이 힘을 내서 우리가 지난해보다 쓸 수 있는 투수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또 벌떼 야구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많은 승리를 가져오기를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